특히나 이런 코 성형이라는 게 처음에 매부리코에서부터 시작을 했죠. 유대인들이나 중동 사람들이 비중격 연골을 가지고도 코 모양을 많이 잡았죠. 그런데 여기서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나 동양 사람 중에 한국 사람들은 비중격 연골이 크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골을 떼놓고 나니 남아있는 연골이 못 버티고 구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따라서 비중격 연골을 사용할 때는 체크를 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코에 대한 모든 것, 바로코 대표원장 김준입니다. 오늘은 비중격 연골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중격은 코 안쪽에 이 코를 받쳐주는 기둥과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앞쪽은 말랑말랑하지만 굉장히 어, 단단한 연골로 되어 있고요. 코를 만져보면 말랑말랑한 부분 위쪽, 뒤쪽 부분, 아래쪽은 딱딱한 판 모양의 뼈로 되어 있어서 이런 뼈와 연골이 서로 이렇게 어느 정도 겹쳐가지고 코의 기둥을 이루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코 성형이라는 게 처음에 매부리코에서부터 시작을 했죠. 유대인들이나 중동 사람들이 코가 크고 코끝이 처져 있는 매부리코가 많은데 그런 분들은 코 안에 들어보면 비중격 연골이 엄청 커요. 연골을 좀 떼내도 굉장히 잘 버티고 있어서 그런 연골들을 사용해서 비중격 연골을 가지고도 코 모양을 많이 잡았죠. 그런데 여기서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한국 사람, 특히나 동양 사람 중에 한국 사람들은 비중격 연골이 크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골을 떼놓고 나니 남아있는 연골이 못 버티고 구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따라서 비중격 연골을 사용할 때는 체크를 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은 수술 전에 씨티를 찍어봐야 돼요. 그래서 씨티 중에서 옆면을 찍어봐서 비중격의 구성을 봐야 돼요. 그래서 비중격이 연골 부분이 얼마나 되고 뼈 부분이 얼마나 되는가, 이것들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또 재수술이라 한다면 비중격으로 이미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 그런 부분들도 확인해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핵심은 수술 전에 씨티를 찍어봐서 비중격 양이 충분한지, 또 내 니드가 얼마나 높일 걸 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만약에 비중격이 많이 틀어져 있다 그러면 이 비중격을 교정을 할 때 비중격을 보강해서 튼튼하게 하는 방식을 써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비중격의 뒤쪽에 깊숙이 들어가서 그쪽에서 뼈가 받치고 있는 아래쪽에 있는 연골이나 뼈를 채취를 해가지고 앞쪽에 틀어져 있는 비중격을 보강해주는 이러한 방법들은 이제 비밸브 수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방법으로 구조를 튼튼하게 잡은 다음에 위에다 뭔가를 올리든가 아니면 더 길이 연장을 해가지고 코를 세우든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원칙적인 원론적인 문제부터 해결해줘야만이 코를 더 예쁘게 튼튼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비중격 연골 사용에 대해서 두서없이 한번 쭉 알아보았습니다. 비중격 연골이 꽤 좋은 재료고 코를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구조물이기 때문에 요즘의 트렌드는 이 비중격 연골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사용하더라도 무게를 견디는 지지력과는 상관없는 아주 깊숙한 곳, 곳에 뼈나 연골을 사용해서 비중격을 완벽하게 잡고 높이는 방식을 선호를 합니다.
따라서 비중격 양이 얼마인지, 내가 비중격을 사용해도 되는지, 아니면 비중격을 사용하지 못하고 코 비중격이 약하거나 틀어져 있었을 때 다른 대안 없는지, 이거에 대해서 충분하게 상의를 해본 후에 다른 귀연골이나 또 아니면 늑연골이나 이런 부분들을 고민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상 Beautiful Nose, Beautiful Life 바로코 김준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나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상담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